유학 중 우연히 마주친 그 남자. 배려, 겸손, 책임감까지. 내가 사랑에 빠진 건 단지 사람 때문이 아니라 그가 보여준 한국 때문이었어요. 저는 엘리사입니다. 파리 예술대학 회화과 3년차. 그때까지 저는 그냥 평범한 프랑스 학생이었어요. 매일 캠퍼스 앞에서 붓질하고 친구들과 카페에서 와인 마시며 예술 얘기하는 그런 일상이었죠. 그런데 친구가 추천해준 한국 드라마 한 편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꿔 놓았습니다. 첫 에피소드를 보는 순간 심장이 쿵 떨어졌어요. 남주인공이 비 오는 날 여주인공에게 말없이 우산을 씌워주는 장면에서 완전히 넘어간 거죠. 이게 뭐지? 프랑스 남자들은 보통 말로 표현하거든요. 우산 필요해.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이 남자는 달랐어요. 조용히 다가가서 자연스럽게 우산을 씌워주는 거예요. 말수는 적지만 행동으로 사랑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에 완전히 매료됐습니다. 그날 밤부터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어요. 기역, 니은, 디귿. 이 신기한 글자들이 어떻게 소리가 되는지 밤새워 연습했죠. 발음은 정말 지옥이었어요. 거울 보며 입모양 만들다가 턱 아플 정도였습니다. 특히 어와 오 구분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몇 번을 연습해도 똑같이 들리더라고요. K-팝도 듣기 시작했고 한국 전통 미술책도 찾아봤어요. 민화의 색감과 선이 서양화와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까치와 호랑이가 함께 그려진 그림을 보며 생각했어요. 이런 상상력이 어디서 나오는 거지? 서양에서는 호랑이를 무서운 동물로 그리는데 한국에서는 친근하고 익살스럽게 표현하더라고요. 친구들은 저보고 완전히 미쳤다고 했어요. 엘리사, 너 한국에 완전히 빠졌구나. 하루 종일 한국 드라마만 보고 한국어만 중얼거리고. 맞았어요. 저는 정말 한국에 미쳐 있었습니다. 드라마 속 그런 남자들이 정말 존재하는지, 그런 문화가 실제로 있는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어요. 방학이 다가오자 중대한 결심을 했습니다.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지원한 거예요. 지원서를 작성하면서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동기란에 이렇게 썼죠. 한국의 전통 미술을 직접 보고 배우고 싶습니다. 사실 진짜 이유는 달랐어요. 과연 제가 꿈꿔온 그 한국이 실제로 존재할까? 이 호기심을 해결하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았거든요. 인천공항에 내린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드디어 한국이다. 13시간 비행 끝에 도착한 이곳은 정말 달랐어요. 공항에서부터 느껴지는 질서정연함에 첫 번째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조용히 줄 서는 모습, 깔끔한 시설들, 심지어 화장실까지 너무 깨끗하더라고요.
파리와는 완전히 다른 세계였어요. 기숙사 생활 첫 주는 정말 혼란스러웠죠. 한국어로 된 간판들을 구글 번역기로 찍어가며 해석하느라 머리 아프고 편의점에서 라면 하나 사는 것도 모험이었어요. 점원분이 뭔가 물어보시는데 알아들을 수가 없어서 그냥 고개만 끄덕였더니 비닐봉지 10개를 주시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목요일 오후, 과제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캠퍼스 근처 작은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프랑스처럼 여유롭게 커피 한잔하며 마음을 진정시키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한국어 메뉴판을 보며 끙끙대고 있는데 아메리카노가 뭔지도 모르겠고 사이즈도 무슨 뜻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때 옆 테이블에서 누군가 조용히 말을 걸어왔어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그 순간 고개를 들었는데 심장이 완전히 멈췄어요. 드라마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사람이 앉아 있었거든요. 잘생겼다기보다는 온화하고 신뢰감 넘치는 얼굴이었죠. 바로 민규였습니다. 목소리가 정말 달랐어요. 급하지 않고 차분했죠. 프랑스 남자들은 보통 빨리빨리 말하는데 이 사람은 천천히 또박또박 말하더라고요. 민규는 제가 주문하는 걸 자연스럽게 도와주었어요. 카페 직원에게 한국어로 설명하고 저에게는 천천히 영어로 번역해 주었죠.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차가운 커피고요. 핫 아메리카노가 뜨거운 커피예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이런 기본적인 것까지 친절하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커피를 마시며 대화하는데 민규는 정말 좋은 청취자였어요. 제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적절한 질문을 던져주었습니다. 한국에 온 이유를 물어보길래 전통 미술에 관심 있다고 하니까 눈이 반짝이더라고요. 그럼 한국어도 더 배워야겠네요. 교내 한국어 봉사 동아리가 있는데 관심 있으시면 소개해드릴게요. 그 순간 직감했어요. 이 사람, 뭔가 정말 특별하다. 한국어 수업은 일주일에 3번, 월수금 저녁 7시부터 9시까지였어요. 민규가 튜터라는 걸 알고 나서부터는 수업이 진짜 기대되기 시작했죠. 처음엔 발음 때문에 혀가 꼬일 것 같았어요. 특히 어와 오 구분하기가 정말 어려웠거든요. 민규가 입모양을 보여주며 어, 오 이렇게 천천히 발음해주는데 제가 따라하면 항상 웃음이 나더라고요. 괜찮아요. 천천히 해봐요. 처음에는 다 어려워요. 민규는 절대 재촉하지 않았어요. 제가 같은 단어를 10번 틀려도 끝까지 기다려주었죠. 다른 학생들이 이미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저만 따로 불러서 다시 설명해주곤 했어요. 민규의 가르치는 방식은 정말 특별했어요. 단순한 문법 설명이 아니라 한국인들이 실제로 쓰는 표현들을 알려주었죠.
안녕하세요 하나만 해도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할 때와 아는 사람에게 할 때 톤이 다르다고 몸짓으로 보여주었어요. 이렇게 하면 너무 딱딱하고 이렇게 하면 자연스러워요. 수업 끝나면 항상 물어봤어요. 오늘 수업에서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처음엔 그냥 인사치레인 줄 알았는데 정말로 카톡 보내면 언제든 친절하게 답장해주는 거예요. 밤 11시에 선생님, 이 문법 이해가 안 돼요 라고 보내면 다음날 아침 7시에 자세한 설명이 와 있었어요. 어느 날은 한국의 전통 예절을 1시간 내내 설명해 주었습니다. 어른에게 인사하는 방법, 밥 먹을 때의 예의, 선물 주고받을 때의 마음가짐까지. 민규는 특히 진지하게 말했어요. 이런 예절들이 단순한 규칙이 아니에요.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나온 거거든요. 젓가락 사용법을 알려줄 때도 그냥 기술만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왜 한국 사람들이 젓가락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까지 설명해 주었어요. 수업 후 캠퍼스를 같이 걸을 때가 가장 좋았어요. 민규는 항상 자연스럽게 차도 반대편으로 서곤 했죠. 처음엔 우연인 줄 알았는데 매번 그런 거예요. 아, 이게 바로 한국 남자들의 배려구나. 그런 민규를 보면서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제가 드라마에서 찾던 그런 한국 남자다. 한국 생활에 어느 정도 적응할 무렵 갑자기 독감에 걸렸어요. 어느 화요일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이 칼로 베인 것처럼 아프고 열이 펄펄 나더라고요. 몸살까지 와서 일어나기도 힘들었어요. 외국에서 혼자 아프니까 정말 막막했습니다. 약국에서 뭘 사야 할지도 모르겠고 한국어로 증상 설명하기도 어려웠거든요. 해열제가 뭔지, 감기약이 뭔지 단어 자체를 몰랐어요. 고민하다가 민규에게 도움을 요청했죠. 죄송한데 감기 걸린 것 같아요. 약국에서 뭘 사야 할지 모르겠어서요. 메시지 보자마자 바로 전화 왔어요. 어디 아픈지 자세히 말해봐요. 지금 어디 있어요? 열 있어요? 걱정하는 목소리가 진짜 진심으로 들렸어요. 30분 후에 기숙사 앞에서 만나요. 정말로 30분 후에 나타났어요. 손에는 체온계까지 들고 있더라고요. 일단 열부터 재봐요. 39도가 나오니까 민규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거 병원 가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약국에 데려가서 약사분께 제 증상을 자세히 설명해주고 어떤 약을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꼼꼼히 물어봐 주었어요. 해열제, 종합감기약, 목감기약까지 다 챙겨주었죠. 기숙사까지 데려다주고는 폭탄 발언을 했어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1시간 후에 죽 끓여서 가져다 줄게요.
아니 뭐, 죽을 직접 끓여준다고. 처음엔 정말 괜찮다고 했는데 민규는 단호했어요. 몸 아플 때는 따뜻한 음식 먹어야 빨리 나아요. 제가 엄마한테 배운 닭죽 레시피가 있어요. 정말로 1시간 반 후 큰 보온병에 닭죽을 가져왔어요. 뿐만 아니라 작은 반찬통에는 깍두기까지 들어있더라고요. 직접 끓인 거예요. 닭가슴살, 당근, 양파 넣고 2시간 동안 푹 끓였어요. 그 죽을 먹는 순간 정말 눈물 날 뻔했어요. 한국 와서 처음으로 이런 따뜻함을 느꼈거든요. 맛도 정말 깔끔하고 부드러워서 아픈 몸에 딱이었어요. 지하철 탈 때도 민규의 배려는 계속됐습니다. 자리가 하나 비면 자연스럽게 저에게 앉으라고 하고 사람 많을 때는 제가 안 다치게 자연스럽게 막아서주고 심지어 제 가방이 다른 사람에게 부딪히지 않도록 앞으로 매라고 조용히 알려주기도 했죠. 이 모든 게 과하지 않고 너무 자연스러워서 더 감동적이었어요. 어느 날 친구들과 영상 통화할 때 솔직하게 말했죠. 한국 남자들 진짜 다정해. 내 이상형이 완전히 바뀌었어. 친구들은 놀랐지만 저는 확신했어요. 이런 배려와 세심함이 진짜 매력이라는 것을. 어느 토요일 아침, 민규가 특별한 제안을 했어요. 경복궁 가볼래요? 전통 미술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궁궐 건축이랑 단청 보면 정말 도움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좋다고 했죠. 사실 경복궁보다는 민규와 함께할 하루 종일의 시간이 더 설렜거든요. 그런 마음은 티내지 않으려고 노력했지만요. 지하철 3호선을 타고 경복궁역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설렘이 배가 됐어요. 경복궁 입구에 도착하는 순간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웅장하고 아름다운 모습에 완전히 압도됐죠. 특히 광화문의 위용이 정말 대단했어요. 저기서 조선시대 왕들이 나라를 다스렸다고 생각하니까 소름이 돋네요. 민규는 미리 열심히 공부해왔는지 각 건물의 역사와 의미를 정말 자세히 설명해 주었어요. 저기 근정전이 왕이 신하들과 회의하던 곳이고 저 처마 끝에 곡선 보이시죠? 저게 한국 건축의 아름다움이에요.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진짜 살아있는 역사 수업을 듣는 기분이었어요. 한복 대여점 앞을 지나가는데 민규가 망설이며 물어봤어요. 혹시 한복 입어보고 싶지 않아요? 궁궐에서 한복 입고 사진 찍으면 정말 예쁠 것 같은데. 처음엔 쑥스러웠어요.
외국인이 한복 입는 게 어색하지 않을까 걱정됐거든요. 하지만 민규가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오히려 한국 문화를 사랑해주는 마음으로 받아들여져요라고 하더라고요. 한복을 입고 거울을 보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거든요. 치마의 우아한 곡선과 저고리의 단아한 라인이 서양 드레스와는 완전히 다른 아름다움을 보여주더라고요. 민규는 정말 완벽해요. 마치 조선시대에서 온 공주 같아요라며 연신 감탄했어요. 근정전 앞에서, 경회루에서, 향원정에서까지 정말 많은 사진을 찍었어요. 각각의 장소에서 한복의 매력이 다르게 느껴졌죠. 그날 찍은 사진들을 SNS에 올렸더니 반응이 완전 폭발적이었습니다. 프랑스 친구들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들까지, 심지어 모르는 외국인들까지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더라고요. 댓글 중에 프랑스 미녀의 한국 로맨스라고 쓴 걸 보고 깨달았어요. 아, 이게 정말 로맨스구나. 전주 한옥마을 당일치기 여행 때가 정말 결정적이었어요. KTX를 처음 타봤는데 속도에 깜짝 놀랐어요. 민규가 미리 준비해온 김밥과 과일을 먹으며 창밖 풍경을 감상하는 시간이 정말 달콤했죠. 전주에 도착해서는 한옥마을 곳곳을 돌아다니며 전통차도 마시고 한지 만들기 체험도 해봤어요. 그날 저녁 한옥마을의 작은 다리 위에서 민규가 조용히 말했어요. 엘리사, 당신이 한국을 이렇게 좋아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당신 자체가 더 좋아요. 시간이 완전히 멈췄어요. 민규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죠. 저도 당신과 같은 마음이에요. 그날 밤 서울로 돌아가며 생각했어요. 한국은 이제 제 두 번째 나라가 됐고 민규는 그보다 더 소중한 사람이 됐다고. 민규와 연인이 된 후 한국이라는 나라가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전에는 관광객의 눈으로 신기하게만 봤던 것들이 이제는 제 일상의 소중한 일부가 됐죠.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는 모습, 길거리 어디를 가도 깨끗한 환경, 공공시설들이 정말 잘 정비되어 있는 것들. 모든 게 새롭게 느껴졌어요. 무엇보다 충격적인 건 한국 사람들의 정이라는 개념이었어요. 이 단어를 정확히 번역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사랑과 친밀감, 동정심, 배려가 모두 섞인 그런 감정이거든요. 어느 날 길에서 넘어져서 무릎을 다쳤는데 지나가던 아주머니께서 아이고, 괜찮아 하시며 걱정해 주시더라고요.
약국 위치 알려주시고 심지어 가방에서 반창고까지 꺼내주시면서 조심해서 다녀라고 하셨어요. 프랑스에서는 이런 일이 정말 드물어요. 개인의 일에 함부로 간섭하지 않는 문화라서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완전히 모르는 사람도 자연스럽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더군요. 편의점에서 알바하시는 분이 비 올 때 우산 빌려주시거나 식당 사장님이 많이 드세요 하시며 반찬 더 가져다 주시거나 버스 기사님이 뛰어오는 사람을 기다려주시는 모습들. 이 모든 게 정에서 나오는 거더라고요. 민규를 통해 한국의 가족 문화도 깊이 경험할 수 있었어요. 민규 부모님을 처음 뵐 때 정말 긴장했어요. 외국인인 제가 아들의 여자친구로 받아들여질까 걱정됐거든요. 하지만 부모님은 저를 진짜 친딸처럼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어머니께서는 엘리사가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 하시며 정말 다양한 음식을 준비해 주시고 아버지께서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외국인인 제가 이해하기 쉽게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죠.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제 한국어 실력을 엄청 칭찬해 주시면서 우리 엘리사 정말 똑똑하네. 한국말 이렇게 잘하다니 하며 격려해 주셨어요. 심지어 제가 실수해도 처음에는 다 그래, 괜찮아 하시며 따뜻하게 웃어주셨고요. 그때부터 브이로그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한국의 진짜 매력을 전 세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었거든요. 첫 번째 영상 제목을 이렇게 붙였어요. 한국은 단지 K-팝과 드라마의 나라가 아니라 배려와 존중이 살아 숨쉬는 나라입니다. 반응이 정말 뜨거웠어요. 프랑스뿐만 아니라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등 유럽 전역에서 심지어 남미와 아프리카에서까지 댓글이 쏟아졌죠. 브이로그에서 가장 많이 다룬 주제는 일상 속 작은 배려들이었어요. 버스에서 노인분께 자연스럽게 자리를 양보하는 젊은이들, 엘리베이터에서 늦게 오는 사람을 기다려주는 사람들, 식당에서 물을 셀프로 가져다 마시면서도 다음 사람을 위해 컵을 정리하는 모습들, 쓰레기 분리수거를 철저히 하는 시민의식까지. 이런 것들이 모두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에서 나온다고 설명했죠. 교환학생 기간이 끝나갈 무렵 인생 최대의 고민에 빠졌어요. 6개월이라는 시간이 정말 눈 깜빡할 사이에 지나가 버렸거든요. 이제 결정해야 했어요. 프랑스로 돌아가서 원래 계획대로 학업을 마칠 것인가, 아니면 한국에 남아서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것인가. 한국에 남으려면 정규 대학원에 지원해야 했고, 그러면 최소 2년은 더 머물러야 했어요.
언어도 아직 완벽하지 않고 문화적 차이도 계속 경험해야 하고 무엇보다 가족과 친구들과 멀어져야 한다는 게 가장 큰 고민이었죠. 부모님께 이 고민을 털어놓았을 때 반응이 정말 복잡하셨어요. 물론 제 선택을 존중한다고 하셨지만 걱정이 많으셨죠. 엄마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엘리사, 사랑 때문에 인생을 완전히 바꾸는 건 위험할 수 있어. 지금은 모든 게 새롭고 설레니까 그런 거일 수도 있잖아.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봐. 아빠도 비슷한 우려를 표현하셨어요. 언어와 문화가 다른 곳에서 살아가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 처음 몇 년은 괜찮아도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어. 민규와도 이 문제에 대해 정말 진솔한 대화를 나눴어요. 저는 민규가 간절히 한국에 남아달라고 부탁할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민규는 정말 의외의 반응을 보였어요. 차분하게, 하지만 단호하게 말하더라고요. 엘리사의 인생이니까 엘리사가 결정해야 해요. 저는 어떤 선택을 하든 존중할게요. 억지로 붙잡고 싶지 않아요. 그 말이 오히려 더 마음을 흔들었어요. 저를 붙잡으려 하지 않는다는 게 한편으로는 서운하면서도 동시에 정말 저를 위해서 생각해주고 있다는 걸 느꼈거든요. 이런 사람이 바로 진짜 사랑하는 사람 아닐까 싶었죠. 며칠 동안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서울 시내를 혼자 걸어다니며 생각을 정리하고 프랑스 친구들과 영상 통화하며 조언도 구했어요. 한강공원에 앉아서 흐르는 강물을 보며 생각했죠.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뭘까? 그러다 문득 깨달았어요. 제가 한국에 머물고 싶은 이유가 단순히 민규 때문만은 아니라는 것을. 이 나라 자체가, 이 문화가 제게 너무 소중해졌거든요. 사람들의 따뜻한 정, 질서 있는 사회 시스템, 전통과 현대가 아름답게 조화를 이룬 모습들. 모든 게 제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어요. 결국 결정했습니다. 한국에서 석사 과정을 밟기로요. 물론 쉬운 결정은 아니었어요. 앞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요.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이곳에서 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싶다고. 1년이 지난 지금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한국어 실력도 엄청 늘었고 석사 과정도 생각보다 잘 적응하고 있어요. 논문도 한국어로 쓸 수 있을 정도가 됐죠. 무엇보다 민규와 함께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프렌치 인 서울이 완전 대박이 났어요. 처음에는 제 개인 브이로그 형태였는데 민규가 가끔 출연하기 시작하면서 완전히 달라졌죠.
프랑스 감성과 한국 문화가 만나는 정말 독특한 콘텐츠가 됐어요. 한국 전통 요리를 프랑스식으로 해석해보거나 프랑스 음식을 한국 사람들 입맛에 맞게 바꿔보거나 하는 실험들이 특히 인기였어요. 구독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콘텐츠는 저희의 일상 이야기예요. 한국 남자친구와 프랑스 여자친구가 함께 생활하면서 생기는 크고 작은 에피소드들을 정말 솔직하게 공유하거든요. 때로는 문화 차이 때문에 오해가 생기기도 하고 그걸 해결해가는 과정도 다 보여주죠. 민규는 왜 항상 신발을 현관에서 벗는지 처음엔 이해 못했어요. 같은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요. 최근에는 한국에 오고 싶어하는 외국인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도 만들고 있어요. 어떻게 한국어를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지, 한국 문화에 빨리 적응하는 팁들, 외국인이 겪는 어려움들과 해결 방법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됐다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시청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있어요. 엘리사 씨, 한국에서 가장 좋아하게 된 문화가 정확히 뭐예요? 저는 항상 이렇게 대답해요. 매일 함께 밥을 먹는 문화요. 프랑스에서는 각자 스케줄이 바빠서 함께 식사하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아침은 커피와 크루아상으로 간단히 때우고 점심도 샌드위치 하나로 끝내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꼭 함께 앉아서 정성스럽게 차린 밥상으로 식사를 해요. 그 시간이 정말 소중해요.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을 차근차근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시간이거든요. 민규가 오늘 수업은 어땠어? 물어보면 저도 자연스럽게 하루를 되돌아보게 되고 저도 민규의 하루가 어땠는지 궁금해져요. 사랑이라는 게 거창한 이벤트나 깜짝 선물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이런 평범한 일상의 순간들에서 자라난다는 걸 한국에서 배웠어요. 지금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물론 가끔 프랑스 가족들이 그립기도 하고 아직도 한국어로 복잡한 감정을 표현하기 어려울 때가 있어요. 관공서 일 처리할 때나 병원 갈 때는 여전히 긴장되고요. 하지만 이런 모든 어려움들이 오히려 제 인생을 더 풍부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한국에서 시작된 저의 새로운 이야기는 정말 이제 막 시작일 뿐이니까요. 앞으로도 더 많은 한국의 매력을 발견하고 그것을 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계속하고 싶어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한국의 진짜 매력은 화려한 케이팝이나 드라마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하철에서 자리 양보하는 마음, 아픈 사람을 위해 죽을 끓여주는 따뜻함, 낯선 외국인도 가족처럼 받아들이는 포용력. 이런 일상 속 작은 배려들이 바로 우리가 자랑스러워해야 할 진정한 한국의 모습이죠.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거창한 이벤트보다는 매일 함께 밥 먹으며 나누는 대화에서 진짜 사랑이 자라나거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오늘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배려 하나씩 베풀어 보는 건 어떠실까요? 그 마음들이 모여 더 아름다운 한국을 만들어갈 테니까요.